대한민국이 선도하는 스마트시티. 이제 국경을 넘어 함께합니다. 일제강점과 한국전쟁이 지나고 전 국토가 폐허가 된 대한민국의 모습을 보며 세계의 수많은 경제학자들과 국제기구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 나라가 정상적으로 회복하려면 최소 100년은 걸릴 것이다. 하지만 우리는 60년도 채 지나기 전에 국가 재건을 성공적으로 이뤄내었고, 황무지에서 도시를 일으킨 경험이 있는 우리는 효율적인 도시관리 시스템을 개발하여 도시의 지속가능한 성장력에 세계적인 주목을 받고 있으며 4차 산업혁명이라는 또 하나의 새로운 물결에 발맞춘 스마트시티를 설계해오고 있습니다. 부산, 세종, 인천, 안양, 동탄 등 우리의 수많은 계획도시에서 IoT, 모빌리티, 지능형 방범기술 등 스마트시티 실현에 필요한 다양한 기술이 시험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기술들을 모두 도입하여 드론, 로봇, 자율주행 등 스마트 테크놀로지와 도시가 결합된 서비스는 물론 화학 원료 없이 에너지를 생산해 도시에 필요한 에너지를 도시 자체에서 수급하는 에코시티로서의 모습까지 우리는 온전히 지속가능한 유기체로서의 도시를 그리는 데 성공했습니다. 스마트 도시법을 제정하고 범정부적 사업으로 스마트시티를 확대하기 위하여 대통령 직속 4차 산업혁명위원회와 스마트시티 특별위원회를 구성한 대한민국의 2021년 현재 스마트시티는 바로 오늘 우리가 재건한 도시에 오늘에 생동하고 있습니다. 확충된 제도와 인프라를 기반으로 지난 2018년 우리는 스마트시티 국가시범도시로서 세종 5-1 생활권과 부산 에코델타시티를 지정하고 현재까지의 모든 연구 데이터를 종합하여 적용시킨 완성형 스마트시티를 조성하기 시작했습니다. 먼저 탈물질주의와 탈중앙화, 스마트 테크놀로지라는 핵심 가치를 결합한 스마트 도시 세종 5-1 생활권은 모빌리티, 헬스케어, 교육, 에너지와 환경이라는 핵심 요소에 맞추어 디자인된 도시입니다. 범시민의 안전과 균형적인 라이프 스타일을 추구하며 public private partnership, 스타트업, 대기업, 글로벌 기업의 공생, 빅데이터 기반의 테스트 베드 등 혁신 경제의 키워드를 갖춘 데이터 기반의 대표적인 대한민국의 스마트시티입니다. 국내 산업의 요충지이자 비행거리 3시간 내에 전 세계 인구의 30%, 전 세계 GDP의 20%가 분포되어 있는 국제교역의 요충지 부산에 위치한 친환경 수변 생태도시 에코 델타시티는 신재생 에너지를 활용하여 도시 자체가 온전히 자가 발전할 수 있는 지속가능한 에너지 자립도시입니다. 이 두 도시를 통해 우리는 환경오염, 심각한 교통체증, 에너지 고갈, 생태계 파괴 등 대도시의 지속 가능성을 저해하는 원인에 대안을 마련하고 지속적 성장이 실현되는 우리들의 미래를 현재로 가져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글로벌 스마트시티 협력 체계를 강화하고 국제 표준화가 가능한 스마트 기술 개발에 박차를 가하여 현재까지 많은 나라들과 MOU를 맺었습니다. 여러분의 미래도시 모습은 어떻습니까? 희망과 성장을 담을 수 있는 모습인지, 그리고 그것을 어떻게 우리의 오늘로 가져올 수 있는지 여러분의 해답이 담겨 있는 모습입니까? 그렇다면 역경의 전면으로 맞서고 상상한 것을 실현하는 우리는 여러분의 최고의 파트너입니다.